C Spanish. Spanish? C? No, Spanish 하고 있을. <laughs> 유튜브, 유튜브 너무 많이 봤어. 그래. 그런가. <laughs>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월 23일 오전 8시고요. <laughs> 이스탄불에서 이제 카파도키아, 게레메로 넘어갑니다. 예, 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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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레메. 아, okay. 원래 이스탄불엔 공항이 두 개가 있어요. 신이스탄불 공항이랑 사비아 격체 공항이라고. 신이스탄불은 보통 국제선이 많이 뜨고, 사비아 격체는 국내선 살짝 김포 포지션이죠. 물론 사비아 격체에도 인터내셔널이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게르메 카파도키아까지 딱 가서 엔테카 빌려서 숙소 체크인하고 어, 맛있는 밥.

르키의 저가항공인 페가수스항공 타는데 여기서 셀프 체크인하면 어랑 보딩패스랑 이렇게 수화물 것까지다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셀프 체크인으로 다 하는 것 같아 그치? 응아 음. 어, 좋은데? 좋다 좋다 야, 진짜 좋다 어. 짜 한국 대항공 급인거아어 인정 여기서 붙이고 들어가자 어, 어. 어떻게 도미노에서도 케밥을 파냐 진짜 온, 여기는 온세생에 케밥이 맞는 거 <laughs> 케밥? 같아 너도 케밥? 설마 여기도 케밥? 여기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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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케밥, 케밥? 설마 버거킹? 맥스월드도 케밥? 설마 케밥 버거? 설마 오마이갓 oh ㅋ <laughs> 에이 설마 왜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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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설마 아니지? <laughs> 케밥 아니지? <laughs> 케밥이야? 아, 아니네 아니네 버거 있네 이 나라에 케밥 있는 것 같아 오야 맥모닝 어때? 여기는 상남자의 나라가 맞긴 하다 다채 <laughs> 그래? <laughs> 온 세상이 케밥이라 느껴질 때 여기 맥도날드 오는 것도 나쁘지 않네 근데 가격이 좀 비싸 베가 소스 좋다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데? 아니 나는 어. 솔직히 고짓말을 하자면 민하고 있었지? 우리나라 국내 항공보다 더 좋은 거. 같아 우리가 오, 막키 그... 어... 이요 어. 이쪽 제주, 앞, 제주... 그런 응. 한 훨씬 좋은어그나또 어. 나쁘지 않았어. 일단 짐 찾고 막 그런 게... 어... 무편 어, 시스템 잘 돼있네. 어... 농로우 14유로 오케이 구판 농구판... ga underground bij de ramp en mag dat weten voor je daar. Oké, Okay. Go underground. Yes. Yes. Sir. Okay. Over hier. Yes. Yes. Okay. okay. Thank you. Yeah, Transmission and diesel car. Yeah. Uh, tank is full and return for free. Full. to four. full. Yeah. Yep. And the station is six hundred meters from the airport. Uh, exactly. Okay. okay. So it's done Yeah. You can use ramp and it's here. And barriers open automatically. You don't pay any fees. Ah. Uh, okay. okay. Do you have any question? No. Thank you very we much. We need your one last signature. Thank you. You're Welcome. To yep. Our... <sighs> thank you. Oh, that's one day. 어때? 저, 어? 무료로 업그레이드 했어아 진짜? 왜? 어. 너 라인 어, 센데 그런가봐 식스도 좋네 어 그런데 어팀어 어, 어, 순간 팀맵 눌러버렸다 <laughs> 야 순간 아니, 아니 순간 순간 여기 보고. 여기 팀맵이 써가지고 <laughs> <laughs> 로드뷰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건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더라고요. 우와! 대박이야! 또 레벨업. 야, 이거 왜이나게 계속 레벨업 하이. 거리에 주는구나 <laughs> 우리 이소는 여기야 밝혀 이다야거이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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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이거? 이네이이 Nice! I see. You have a balloon ride right for tomorrow for a few days they were not able to fly Due to bad weather conditions Yeah Like 5-6 days cancellation we had Tomorrow there's a flight planning also All right. Oh Oh cool. cute off the top of Gureme so we have the best view of the town wow. but it's just like 5 or 10 percent of cappadocia nice. cappadocia has like several towns in its body mm. Gureme is just one of them yeah yes we can go on here yeah Oh. For two people. For two people. <laughs> so warm. Perfect. Here is your key. Thank you very much. Righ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창문 여면 뷰가 어 환기는 환기는 할수 있다 이제 <laughs> 이 감옥 뷰어 감옥 여기가 케이브 호텔이라고 해가지고 다 깎은 거예요 지금 보면 돌들을 보이시나요? 그래서 다 깎아서 만든 호텔입니다. 아까 얘기를 뉴텔라를 사서 빵에 발라 먹는 거지. 음... 어떻게 생각해? 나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 이걸 싼 걸로 가까면 이걸로. 렛츠고 s g 가자아 근데 이것도 이것도 슈퍼빵이잖아. 아, <laughs> 샴푸가 없으니까 이거 하나. 풀 멘솔. 자. 얼마요? 사0 목도리 하나 할까, 형화? 어울린? 다 어때? 와, <laughs> 목도리가 아니라 목도리 <laughs> 옷인데. 아 바라클라바네 이거. 이 머리가 여기 나오는 거잖아. 이게 바라클라바라고? 아 아니, 애기 옷이네. 애기 옷이잖아. <웃음> <웃음> 아니, 너의 크기 기준 생각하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죄리해 살짝 고수 마요. 고수 마요? 그리고 고추. 고수. 저는 클래식으로 이따가 저희는 저맨 꼭대기 이쪽 위에 올라가서 야경을 볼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 밥도 다 먹었고 이제 로드트립 하면서 먹을 식량도 샀으니까 숙소 들어가서 쉬다가 나오겠습니다 정말 예쁘다. <laughs> 장난없다, 장난없다. 정말로. <laughs> 와. <우와. 웃음> 그럼 간다. <laughs> so can we go volunteer tomorrow? Yeah, 630 is already got time. 630. 630, please be ready here, okay? Ah okay. And we can go here again and watch the volume view. Of course.

나이트 뷰 개쩌는데 태웅이 알아왔거든 지금가? 어 어... <laughs> 빨리 가자 아... 빨리 기차. 가자 이 케첩 무져놓고 뭐하는 짓이야 아! 자찮 빨리 아... 가자 지금 야경 보려고 나왔는데 태웅이는 조금 힘들다고 해서 저만 보러 가고 있습니다 카파도키아 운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미숙하신 분들은 오시면 살짝 힘들 수도 있는데 뭐 이것도 도전이긴 하니까 분위기 보소 와 너무 위험한데? 화나지? 쌍락 끄면 이래요 쌍락 키면 이렇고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이 이제부터는 없어요. 그래서 산 길을 보고 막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무것도 보이질 않으니까 더 가기에는 위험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오전에 열기구 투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찍 자고 내일 열기구 투어 하고 이제 오늘 못 봤던. 어, 깜짝 옆에 누구 있는 줄 알았네. 에이, 선셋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너무 무서워서 빨리 가야 될것 같아요. 일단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목소리>